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미국과 북한 정상이 합의한 실무협상이 아직 재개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은 협상에서 새로운 접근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협상 목표는 검증을 동반한 완전한 비핵화라는 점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함지하 기자입니다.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은 비핵화 실무 협상과 관련해 북한이 처음에 없었던 아이디어를 갖고 협상 테이블로 나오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폼페오 장관은 15일 미 라디오 프로그램과의 전화 인터뷰에서 이같이 말하며 미국 역시 좀 더 창의적일 수 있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북한 방문이 북한 측과 함께 앉아 다시 대화를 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가져왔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한 처음엔 없었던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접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습니다. 다만 스티븐 비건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지난달 19일 미북 양측 모두 협상에서 유연한 접근의 필요성을 이해하고 있다고 언급한 것과 비슷한 맥락으로 풀이됩니다. 폼페오 장관은 비핵화에 대한 미국의 목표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점도 거듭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임무는 변하지 않았으며 이 임무는 검증할 수 있는 방식의 완전하고 최종적인 북한의 비핵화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폼페오 장관은 지난 12일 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도 이 같은 미국의 협상 목표를 재확인하며 북한이 필요한 안전보장이 갖춰지도록 확실히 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지난달 30일 트럼프 대통령은 판문점에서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 전격 회동하며 하노이 정상회담 이후 교착 상태에 빠진 실무 협상을 재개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당시 폼페오 장관은 협상 재개 시기를 이달 중순으로 예상했지만 북한 측이 아직까지 실무 협상 시기에 대해 명확한 답변을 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무부는 언론의 협상 재개와 관련해 아직 일정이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북한이 오는 8월로 예정된 미국과 한국의 19-2 동맹 연합 위기관리 연습을 비난하고 미북 실무협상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의 조선중앙통신에 따르면 북한은 16일 외무성 대변인 명의의 담화와 기자문답 형식을 빌어 판문점 미북 정상 간의 만남으로 실무협상이 준비되고 있는데 미국은 최고위급 공약을 어기고 한국과 합동군사연습 19-2 동맹을 실시하려 한다고 주장하고 만일 훈련이 현실화되면 미북 실무협상에 영향을 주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북한이 오는 8월로 예정된 19-2 동맹 연합위기관리 연습을 비난한 것과 관련해 북미 두 정상이 판문점에서 합의한 실무협상이 조속히 개최돼 비핵화 협상에 실질적인 진전이 이루어지길 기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 국방부 관계자는 북한의 비난과 관련해 이 같은 입장을 밝히면서 프리덤 가디언 연습은 한미 양국의 합의로 종료된 바 있다며 올해 후반기에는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검증을 위한 연습 시행 방안을 협의하고 있다고 설명했다고 한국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유럽연합 EU가 북한에 대한 독자 제재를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EU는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외교를 촉진하기 위해 관련국과 협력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형주 기자입니다.
유럽연합 EU가 북한에 대한 대화와 함께 제재를 통한 압박을 계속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대북 독자 제재를 갱신한 EU는 16일 VOA에 북한에 대한 EU의 정책은 변하지 않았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The European Union's policy towards the DPRK has not changed. We are leading the policy of critical engagement, combined pressure through sanctions, as well as keeping channels of communication open, and this is the approach that continues.
EU는 또 북한이 싱가포르 공동성명 등을 통해 약속한 것처럼 최종적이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 포기를 위해 구체적인 행동에 나서기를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외교적 절차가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 정착 실현을 위한 유일한 방법이라고 EU는 확신한다고 덧붙였습니다.
We as the European Union have repeatedly expressed our strong conviction that lasting peace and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must be achieved by peaceful means, and the diplomatic process must be continued as the only way towards realizing that goal.
이와 함께 EU는 국제사회의 핵 비확산 체제에 대한 강력한 지지자로서 주요 협력국가의 협의 아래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외교적 여정을 촉진하고 지지할 준비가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날 EU는 브뤼셀에서 28개 회원국 외교장관이 참석한 가운데 이사회를 열고 EU가 북한에 부과한 독자적인 제재를 재검토하고 갱신을 결정했습니다. 이날 갱신된 EU의 대북 제재 대상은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대량 살상무기 프로그램과 관련된 개인 57명과 기관 9곳입니다. 또 유엔 안보리의 대북 제재 결의에 따라 EU가 EU 법에 적용하는 대북 제재 대상은 개인 80명과 기관 75곳이라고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EU는 대북 제재는 다른 그 어떤 나라에 대한 제재보다 강력하다며 제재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EU는 대북 독자 제재 갱신 결정을 16일 관보에 게시했으며 제재 대상에 대해서는 EU 역내로의 여행 제한과 자산 동결 조치가 취해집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마이크 폼페오 미 국무장관이 북한의 체제 안전 보장에 대해 언급한 것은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이끌어내려는 노력의 일환이라고 전문가들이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안전 보장에 대한 미국과 북한의 정의는 다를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김카니 기자입니다.
마크 피츠패트릭 전 국무부 비확산 담당 부차관보는 최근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북한의 안전보장을 언급한 것은 실무협상 재개를 위한 노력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체제 안전보장과 관련해 북한에 제공할 수 있는 것으로 핵무기 불가침 약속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1994년 미북 제네바 기본 합의와 2005년 9.19 공동성명에서 미국이 북한을 공격하거나 침입할 의도가 없다고 밝힌 것과 같은 내용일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So that's a good way to entice North Korea to the table by offering something in terms of a security guarantee.
미국이 북한을 공격할 의도가 없다고 밝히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북한이 이를 수용할지가 핵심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과거 북한은 안전보장과 관련해 매우 유동적이며 다양한 조건들을 거론했다는 겁니다.
Sometimes the North Koreans have a very fluid definition of what security guarantee means, and they've sometimes suggested that security guarantee is all of the above, economic benefits and political normalization and more narrow security assurances.
미국이 북한에 제공해줄 수 있는 안전보장으로 평화협정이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북한이 국제원자력기구 IAEA 검증과 감시, 영변과 모든 고농축 우라늄 시설을 폐기한다면 제재 완화와 함께 평화협정을 패키지로 논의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If they were willing to do all that under IAEA verification, I think that's something that we ought to respond to very generously with a package that would include suspending some sanctions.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북한이 주장하는 안전보장은 북한 스스로 적대 정책의 종식으로 정의하는 주한미군 철수, 한국과 일본에 대한 핵 우산 제공 패키지 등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핵무기와 강한 군대로 안전보장을 추구한다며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북한의 안전보장 요구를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 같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취임 이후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한 데이비드 스틸웰 미 국무부 동아태 담당 차관보가 미한 관계는 동북아의 안정과 번영의 필수라고 밝혔습니다. 16일 한국에 도착한 스틸웰 차관보는 공항에서 기자들에게 이같이 언급하며 수년간 한국이 더 강해지고 더 많이 기여하게 되면서 미한 관계가 성장했다면서 이런 동향이 이어지길 고대한다고 말했습니다.
Look forward to some interaction with senior Japanese officials, understanding where we sit today in the framework of Indo-Pacific strategy, as well as distinguished
하지만 최근 고조되고 있는 한국과 일본의 갈등에 대해서는 생각해보고 내일 말하겠다고 답했습니다. 18일까지 2박 3일 동안 한국에 머물 스틸웰 차관보는 17일 강경화 한국 외교장관을 예방하고 북핵 협상 수석 대표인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 등을 만나는 데 이어 청와대를 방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6.25 전쟁 납북 인사 가족협의회는 16일 서울의 주한 미국 대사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북한의 전쟁 범죄를 해결하지 않고 체결하는 모든 선언들은 가짜라면서 지난 12일 한국전쟁 종전 관련 문구를 담은 국방수권 법안의 미 하원 통과는 북한에 면죄부를 주는 것과 다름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종전의 선결 조건은 북한의 6.25 전쟁 범죄 10만 민간인 납북 문제 해결이라면서 70년이 지났다고 해서 전쟁 납북자 문제를 덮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가족회의 이미일 대표는 휴전회담에서 전쟁 납북자 문제는 범죄였기 때문에 해결되지 못했다면서 자신들은 가족들의 생사조차 알지 못한 채 고통 속에 살고 있다고 밝혔고, 하영남 이사는 가족회가 바라는 것은 전쟁 납북 사실에 대한 북한의 사죄와 책임 있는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